안녕하십니까. 진로 진학의 신호입니다. 학부모의 글은 너무 앞쪽의 얘기가 너무 길어져서 두 번째 얘기로 따로 찍도록 하고 있습니다. 찍고 있습니다. 이 학부모님의 글인데요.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나침반을 1년 정도 듣고 있는 고1 학생 엄마입니다. 아무리 들어도 학종과 세특이 막연하게만 느껴지고 사실 정확한 감이 안 왔는데 최근 올라오는 영상을 보고 들으며 조금씩 채워지는 뿌듯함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사실 처음에 방송 듣는 분들은 잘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듣고 계셨기 때문에 그나마 이게 뭐야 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그 얘기를 들으셨기 때문에 아마 이해가 좀 더 팍팍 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특히 이번 영상은 예를 구체적으로 들어서 설명해 주셔서 저처럼 학종에 무지한 엄마에게 한 줄기 빛을 선사해 준 느낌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아이와 어제 저녁 다시 한번 들었는데 아이와 무슨 말씀을 하는지 포인트도 뭔지 알겠는데 나는 꿈이 명확하지 않는데 수행평가나 보고서 작성 시 어떻게 방향을 잡고 깊게 써내려가지? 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아이처럼 진로가 명확하지 않은 고1 학생은 세특을 어떻게 채워야 할까요? 참고로 성향은 문과와 가까우니 저랑 아이랑 합의하에 이과 과목에 집중하기로 했고 동아리도 과학 분야 동아리를 신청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주셨는데요. 일단 이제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진로가 명확하지 않은 학생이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한 가지 걱정이 성향은 문과에 가까우나 사실 아이들 보면 사실 문과 반, <laughs> 이과 반이 있는 애들 아이들이 있어요. 그죠? 아, 이거 참 미치겠어. 차라리 문과면 문과지 아니면 이과면 이과지 딱 중간에 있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문과에 가나 이과에 가나 뭐 그 학생이 제대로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결국 선택은 학생의 몫인 거죠. 다만 이제 어떤 과목을 좋아하느냐, 또 하나는 어떤 과목을 잘하느냐, 이런 게 있는 거죠. 우리가 직업을 정할 때도 내가 어떤 직업을 더 좋아하느냐, 잘하느냐 이런 거죠. 근데 사실은 좋아하는 것보다는 잘하는 거에 더 집중하는 게 좋다라고들 합니다. 근데 그것 역시 학생의 개인적인 상황이나 에 따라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엄마나 학생이 많은 대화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또 요즘이야 이제 뭐 특정한 과목을 왜 진로 교과 선택 과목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서 얼마든지 또 바꿀 수 있으니까 아직 1학년이고 하니까 폭넓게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이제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이 하는 몇 가지 행위들이 있습니다. 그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이제 방과 후 수업 같은 거 열심히 챙겨보는 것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학원 다니는 것을 대학은 원하지, 그러니까 학원을 다녀서 공부를 잘하는 건 필요하지만 학원 다니는 것 때문에 원래 학교 생활에 충실하지 못하면 그런 학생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그런데 그런 것들이 재밌는 것은 그런 것들이 표시가 난다는 거죠. 어디에서 표시가 나요? 방과 후 수업을 하냐 안 하냐에 대해서 차이가 나죠. 그렇기 때문에 방과 후 수업을 많이 들은 학생이 결국 자기주도 학습 능력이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죠? 그런 측면이 있어요. 다만 이제 지금은 방과 후 수업을 따로 기록할 수가 없거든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클러스터라고 하는 거 있죠. 공통교육과정 운영하는 거라든지 아니면 이제 교육부에서 운영하는 강의, 온라인 강의가 있거든요. 그런 거를 더 추가로 듣는다든지 해서 적어도 내가 학교 공부에 집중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줄 필요가 있다. 공부 잘하는 학생들의 특징이라 그랬어요, 제가. 또 공부 잘하는 학생들은 이제 그런 거를 통해서 얻은 지식을 가지고 그쪽에서 들었던 수업의 내용을 가지고 그 뭐죠? 더 탐구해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제가 이 사실 아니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부 어쨌든 공부 잘하는 아이들의 어떤 조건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했고요. 이 학생처럼 이제 진로가 명확하지 않은 학생은 의외로 많습니다. 아마 한 학생들 중에 40% 정도 아마 그렇습니다. 그게 이제 중3, 고1 때 아이들이 더 많이 헷갈려 합니다. 그래서 그 비율이 최대치가 되죠. 그게 한 40%. 근데 그랬다가 이제 나중 되면 이제 어느 정도 찾고 한 30% 정도가 여전히 고3 때까지 망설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진로가 명확하지 않은 경우에 어떤 탐구를 할 거냐는 결국은 탐구를 작성할 때 내 전공 갖고 해라 이런 의미로 지난번 방송에서 했던 게 아닙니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이제 그것은 이제 역전할 때의 얘기였어요. 역전할 때.
냉정히 따지면 역전할 때는 이제 그런 방법들이 필요한 거고, 일단 1학년이라고 하면 다양한 공부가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그 학과를 잘하기 위한 공부를 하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국어 과목이라면 국어에, 수학 과목이라면 수학에, 또 공통과학 과목에 있어서 자신에게 제일 흥미로웠던 것을 더 탐구해 가는 것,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더 탐구해 간다는 것은 학생의 역량에 따라 다 다를 수가 있어요. 그 중에 이제 한 역량을 가지고 얘기하면 그 성적 자체를 내가 올리기 위한 노력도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성적 자체를 올리기 위한 노력. 그게 이제 결국 학생의 학업 성취도를 올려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학생의 태도나 열정이나 이런 걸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것 자체로. 꼭 전공에 맞다 안 맞다는 그건 두 번째인 거고. 그리고 만약에 이제 영상에 대한 이해가 사실 그래서 영상을 찍을 때 조금 살짝 이 얘기하면 이게 문제가 되고 저 얘기하면 저게 문제가 되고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이제 지난번 방송에서는 진로가 명확한 학생을 가지고 얘기했던 것이고, 지금은 명확하지 않는 데에 대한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명확할 때, 역전할 때 그런 방법을 쓰라는 거였고, 지금 이 학생처럼 아직 진로가 명확하지 않는 경우는 그 과목에 대해서 공부를 더 잘하기 위한 노력을 하는 것. 만약에 필요하다가 자기가 더 탐구력을 발휘하고 싶다. 탐구력이라고 하는 것은 꼭 자기가 경영학과 간다고 또는 기계공학과 간다고 그쪽 방면만 연구한다 그래서 탐구력이 우수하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탐구력은 학생의 태도나 학업 의지나 이런 거에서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늘상 태도나 자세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이유도 바로 그런 거예요. 어찌됐건 이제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진로를 명확하지 않아도 된다. 하지만 그 공부를 더 잘하기 위한 노력을 하는 것. 그러려니까 공부를 더 잘하려니까 내가 분명히 부족한 게 예를 들면 그 과목에서 배운 것들 중에 분명히 부족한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을 찾는 노력. 누구야, 얘야, 개똥아, 이거 뭐 개똥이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오래 살게 하려면 좀 그런 험한 말, 개똥이, 소똥이라는 말을 일부러 그렇게 했다고 하잖아요. 그런 것들처럼 야 개똥아, 이건 그런 의미로 <laughs> 사용한다는 의미예요. 오해하지 마시고. 어찌됐건 개똥아, 이거는 왜 이걸 너 이 성적을 올리기 위한 노력을 왜 했는데, 그래서 제가 제일 부족한 거기 때문에 제가 이것을 주제로 해서 제가 한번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 자체가 좋다는 거예요. 이것 자체가.
아니, 잘하려면, 지가 발표하려면 제일 잘하는 거 골라서 떡하니 발표를 해야 되는데 제일 못하는 거 골라서 그 어려운 거를 골라서 발표를 했다니, 이 놈이 얼마나 이쁜 놈이에요. 이쁜 놈? 여잔지 남잔지 모르지만 상관이 없이 이쁜 놈이라고 표현할게요. 이뻐서. 이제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 자체가 학생마다 다르게 나타난다. 태도나 양태가. 그러니까 공부를 더 잘하기 위한, 내가 기록만 좋게 하려고 제일 잘하는 것만 한 게 아니라 기록은 둘째고 나는 내 공부를 위해서 내가 열심히 제일 못하는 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해냈다. 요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렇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 네, 요러면 제가 답을 다 해드린 것 같아요. 이렇게 어떤 거를 준비하든 괜찮아요. 어떤 거를 하든. 다만 이제 그 상황이 어떠냐에 따라 틀리다는 거죠. 상황이. 그러니까 이제, 이거 얘기 또 길어집니다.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여기서 끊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